안녕하세요. 이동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있는 경남 거제시 거제면 소랑리 주변 모습 보시면서 바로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바다 모습 보셨고요. 매물 주변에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매물은 바로 이 매물이고요. 관리기로 현재 농부께서 농사를 짓고 계시네요. 그리고 지금 걷고 있는 이 도로가 본매물 이 토지와 접해 있습니다. 자, 앞쪽에 큰 토지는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내에 답이고요. 여기 검정색 비닐이 씌워져 있는 삼각형의 토지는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내에 있는 전입니다. 저 앞쪽 답은 212평이고요. 이쪽 작은 전은 62평입니다. 그리고 여기 단독주택 매물 대지가 121평이고요. 건물은 1997년도에 지어진 주택이 24평이고요. 창고가 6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뒤에 자, 여기 자그마한 토지가 또 한 필지 있는데 이 토지는 50평입니다. 주택이 앉아있는 대지와 주택 뒤에 있는 이 작은 토지 50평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내에 있습니다. 자, 여기가 T자 형태로 마을 도로가 이렇게 또 만납니다.
제가 조금 전에 소개 시작하면서 섰던 곳과 반대쪽에서 바라다 보는 토지 모습이 되겠습니다. 단독주택 앞에 이렇게 212평의 답이 있고요. 그리고 그 뒤에 이렇게 주택이 있습니다. 대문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뒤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LPG 가스통 보이고요. 조금 전에 관리기 엔진 소리가 좀 시끄러웠는데 지금은 조용해졌습니다. 자, 이 건물이 창고 건물입니다. 주택과 별도로 6평의 창고 건물입니다. 자, 여기는 5개 화장실이고요. 문이 잠겼네요. 아, 여기도 잠겼습니다. 자, 여기는 주택의 다용도실인데 주택 내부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전면 모습입니다. 이 방향이 남서향으로 앉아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현관의 모습입니다. 자, 옛날 집인데도 이렇게 중문이 있네요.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거실인데요. 거실 정면에 안방이 보이고요. 자, 왼쪽에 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또 왼쪽에 이렇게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오른쪽으로 주방이 있네요. 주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주방 옆에 달린 다용도 공간이고요. 세탁도 할 수 있고 가재도구도 넣어둘 수 있는 다용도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방이고요. 현재 조명을 끈 상태로 보고 계시는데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오후 시간이고 주택이 남서향으로 앉아 있다 보니까 전등을 켜지 않아도 밝은 편에 들어갑니다. 자, 도배와 장판을 안 한 지가 오래돼서 자, 현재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주인분의 말씀이 누수는 아니라고 합니다. 누수와 곰팡이 그런 것은 아니라고 하네요. 자, 여기도 방입니다. 여기가 화장실 욕실이고요. 자, 이렇게 간단히 실내 살펴보았습니다. 아, 여기 다락이 있네요. 여기 위에. 자, 여기 다락이 있습니다. 외부로 나가서 옥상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계단이 주택 옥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창고동과 주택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네요. 자, 이쪽에 우레탄 방수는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소개드린 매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매물은 경남 거제시 거제면 소랑리에 있는 주택과 주변 토지 매물인데요. 매물은 토지 세필지와 주택을 전체 매매하는 방법과 주택과 이 뒤쪽 토지 따로, 그리고 주택 앞에 있는 토지 두 필지, 자, 이 토지 따로 이렇게 묶어서 파는 방법이 있습니다. 매도가와 공부상의 내용들은 자막으로 다시 안내를 해드리겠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